325장 찬송하십시다. 325장. 찬송가 325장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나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천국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라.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하나님 말씀 히브리서 5장 1절에서 6절 말씀으로 같이 읽습니다. 히브리서 5장 1절에서 6절 말씀까지 같이 읽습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종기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하셨고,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셨으니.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세웠던 대제사장의 직분과 역할을 비교해서 우리의 진정한 대제사장 되시는 예수님의 직분과 역할을 비교하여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 세웠던 그 대제사장은 어떠한 존재였다고 말씀하십니까? 첫째로 보시면은 사람 가운데 택한 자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12지파 중에서 레위 지파를 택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레위 지파 가운데서도 아론의 가정과 가문을 택하여서 대제사장 가문으로 그렇게 직분을 주셨고 그 직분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하셨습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제비 뽑은 것이 아닙니다. 자신이 나서서 대제사장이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택하시고 부르셔서 세워주신 직분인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하나님의 교회의 직분을 세우는 것은 사람이 뽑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이 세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워주신 것이기에 권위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워주신 것이기에 당당하다 하는 것입니다. 둘째로 그 대제사장이 하는 일이 무엇이라고 하십니까? 하나님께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는 역할을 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대제사장은 하나님께 먼저는 예물을 드리는 일을 합니다. 그리고 백성들의 죄를 속죄하는 속죄의 제사를 드리는 역할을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모든 죄를 이 대제사장의 속죄 제사를 받음으로 그들의 죄를 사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감사와 충성을 다짐하는 예물을 드릴 때 그것을 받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복을 주신다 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하나님의 은총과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축복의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한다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친밀해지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복된 인생이 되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를 아무나 드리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예배 드릴 수 있어요? 하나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겠어요? 하나님의 살아계신가 하나님의 존재하심을 아는 사람만이 그분을 경외할 수 있고 그분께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 그 예배라는 게 어마어마한 영광이에요. 우리는 단순히 하나님을 그저 만나고 예배하는 정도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그것은 영적으로 보면 엄청난 축복이에요, 영광이요, 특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는 거예요. 하나님 울타리 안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이 복 주시는 약속의 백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예배하기를 사모해야 되는 거예요. 예배하는 것에 있어서 감사하고 그 영광을 누리고 살아가요. 그러니까 영적인 생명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예배하지 않으면 견딜 수 없는 거예요. 왜? 그 속에 영이 견딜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과 하나 되고 연합되고 그분과 친밀한 관계를 누리는 것이 그 영혼의 생명이고 그 영혼이 살아가는 영적인 양식이기 때문인 거예요. 그래서 성도는요, 언제 어디서나 늘 하나님을 사모하고 갈망하고 예배하기를 힘써야 돼요. 그것이 전자 축복이 되는 거예요.
셋째로 대제사장은 어떤 마음으로 직분과 역할을 감당해야 된다고 하십니까? 우리 히브리서 5장에 보시면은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5장 2절 한번 읽어보세요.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아멘. 자신과 함께 모든 백성에 대한 긍휼과 동정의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대제사장이라고 자기는 대단하고 우월한 사람처럼 그렇게 교만하고 백성들을 무시하거나 그렇게 비난하거나 비판하면 안 되는 거예요. 저 백성들의 죄를 짊어지고 내가 비록 하나님 앞에 제사를 지내지만 나 또한 저들과 다를 바 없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나도 부족하고 모자람이 많은 인생입니다. 하나님, 나와 함께 이 백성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이 백성들과 나와 저 자신이 함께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이런 마음이 돼야 된다. 여러분, 이 새벽에 중보 기도하는 건 특별한 은혜죠. 이 새벽 기도한다는 거. 근데 이것이 특권과 우월감과 교만함이 되면 안 돼요. 내가 이 새벽에 나와서 내 자신뿐만 아니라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한다는 것이 참 감사한 일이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준다는 것이 나에게 또한 큰 은혜가 된다는 것을 그렇게 생각해야 되는 것이죠. 이게 2절에 보면 무식하다, 무식하다 하는 말인데 아그노에오 하는 말이에요. 무시하다, 이해하지 못하다, 깨닫지 못하다, 실수로 잘못을 저지르다 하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그 백성들이 무지하고 미련하고 깨닫지 못하고 실수를 통해서 잘못을 저지르는 거 모르는데 나도 그런 사람이라는 거야. 나도 주님 무지하고 미련하고 깨닫지 못합니다. 목사가 성경을 연구하고 안다도요, 이 태산 같은 하나님의 지식에 비하면요 티끌밖에 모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근데 막 목사 모든 걸 다 아는 것처럼 교만하면 안 돼요. 그 교만으로 가지고 백성들을, 성도들을 그렇게 비판하고 그렇게 무지한 백성들을 치부하면 안 돼요. 우리가 알면 얼마나 알겠어요? 목사님, 제가 알면 얼마나 알겠어요? 알수록요 겸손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이고 깡통은 찰수록 조용한 거예요.
그래서 많이 배우고 알수록 말은 많이 하지만 실수하기 쉽기 때문에 조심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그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그분을 높이는 일에만 힘써야 돼요. 목사든 장로든 간에 하나님의 종인 것이지, 사환이고 잔심부름꾼이지 백성들 앞에 군림하고 잘난 척하라고 하는 거 아니란 말이죠. 그러면 심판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놀란 역사와 섭리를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는 사람, 그렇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세상에 완벽한 사람이 어디 있나요? 실수와 잘못이 있는 인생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여기에 또 미혹된 자라고 말하잖아요. 이게 플라나오 하는 말인데 방하다, 헤매다, 옳은 길에서 벗어나다 하는 뜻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방하고 헤맸잖아요. 광야에서. 옳은 길에서 벗어났잖아요. 대제사장들도 그럴 수 있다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방하고 모자람이 많은 인생, 연약함에 휩싸여 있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서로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 거예요. 성도들은 지금 신약시대에 말하면 그런 거, 성도들은 목사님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이해해야 돼요. 완벽한 사람은 없어요. 목사님의 실수와 부족함을 이해하고 그것도 위해서 기도해주고, 목사도 마찬가지죠. 성도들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위해서 기도해줘야 되지. 서로 못한다고, 왜 잘못하냐고 서로 비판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면 안 되는 거예요. 서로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부족함을 채워주고 서로 감사 안아주고 위로해주면서 서로 하나가 되어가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의 교회가 세워져 가는 일인 것입니다. 할렐루야. 오늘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왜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육신을 입으심을 통해서 얼마나 우리가 부족한가 연약한 것을 철저하게 깨달아서 우리 인간을 이해해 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동정해 주잖아요. 아이고, 저 친구가 저리 연약하구나, 부족하구나, 실수가 많구나 하면서 불쌍히 여기죠. 불쌍히. 우리 예수님의 마음은 항상 측은히 여기사, 불쌍히 여기사, 동정하시사, 이런 마음이라. 예수님은 항상 우리를 위해서 그런 마음을 품고 있는데 왜 우리는 나쁜 마음을 품어요? 왜 미워하고 비난하고 판단하고 악한 마음을 품고 살아요? 예수님을 모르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조금만 닮아간다면 예수님의 마음을 품어야지.
그러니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빌립보서를 통해서 말씀하자. 빌립보서 2장 5절에 너희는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의 예수의 마음이니. 하나님과 본질상 동등됨을 취하지 않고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셨으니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느니라. 마태복음 11장 28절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11장 29절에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에게 와서 배우라. 내 짐과 멍에는 가벼움이라. 그렇게 하죠. 주님이 겸손하고 온유하시다. 내게 와서 배우라 하시잖아요. 왜 안 배워요? 배워야지. 뭘 배워야 돼요? 예수님의 겸손을 배워야 되고 예수님의 온유를 배워야 돼요. 그 성품을 통해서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의 사람이 되어가는 것이죠. 세월이 흘러가는데도 예수님을 안 닮고 뭘 닮겠어요? 예수님처럼 언제나 겸손하고 온유한 사람. 그 모습 보고 예수의 사람이라고 말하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 비록 완벽하지 못해도 인간적인 대제사장도 직분을 하나님이 주셨기에 또 그 백성들을 위해서 속죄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것, 그 백성을 긍휼히 여길 수 있는 것은 바로 자신도 그렇게 부족하고 연약함에 휩싸여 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믿는 영원한 대제사장이신 예수님도 뭐라고 말씀해요? 스스로 영광을 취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날 내가 너를 낳았다 하는 것처럼 하나님이 예수님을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이 땅에 세우셨다. 그분은 아론의 후손으로 오신 대제사장이 아니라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그런 뜻이에요. 멜기세덱의 이름의 뜻이 무슨 뜻이에요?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다. 이게 멜기세덱이에요. 멜기세덱 하는 거예요. 멜기세덱은 어떤 분이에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서 전쟁하고 승리하고 돌아올 때 갑자기 나타나서 아브라함을 위해서 축복을 빌어준 사람이에요. 성경에 보면 족보도 부모도 없다고 했어요. 그거는 구약에 나타난 그리스도라고 말해요. 신학자들은 한결같이 구약에 나타난 그리스도, 멜기세덱, 하나님은 나의 왕이시다. 그리고 아브라함이 어떻게 했어요? 자기가 거둔 11조를 멜기세덱에게 드리잖아요.
그 레위 계통의 아론 대제사장이 아니라 하나님과 함께 더불어 영원한 대제사장이다. 그분이 바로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이신 거예요. 예수님은 완벽하게 우리의 죄를 속죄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분이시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우리 아론의 대제사장처럼 이제 예수님께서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서 하늘나라 보좌 위에 들어가셨잖아요. 오늘 이 땅에 남은 저와 여러분 뭐예요? 우리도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말씀하잖아요. 왕과 같은 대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거예요. 내가 오늘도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에 나를 하나님께서 왕과 같은 존재로, 제사장과 같은 역할로 그렇게 감당하는 거예요. 이 새벽에 기도하는 것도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한다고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새벽에 주시는 이 말씀을 잘 묵상하면서 주님, 나같이 부족한 인생이지만 하나님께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어서 나의 모든 죄를 사해 주시고 나를 긍휼히 여겨주심도 감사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명령과 선포합니다. 1. 나는 주님의 은혜로 모든 일에 날마다 점점 더 좋아지고 있다. 나는 오늘부터 다른 사람을 비난 원망하거나 비판 판단 정죄하지 않겠습니다. 나는 하나님 다음으로 나를 사랑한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교만은 독약이다. 그 어떤 경우에도 감사합니다. 나는 내 안에 살아계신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다. 있을지어다 그대로 되니라. 좋았더라. 아멘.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